부하, 부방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반입니다. 부에반하다. 자동차 인포메이션 시스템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들어가면 정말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순정 내비게이션의 단점을 커버하는 실시간 교통 반영, 길 안내는 물론이고 스마트폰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앱을 큰 화면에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차량들이 무선이 아닌 유선 방식이 지원되고 스마트폰 케이블로 연결해야 되는 번거로움과 불편함 때문에 한두 번 사용하다 포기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만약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다면 계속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불편함을 와이어리스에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동글을 출시해서 저도 사용을 해보았는데요. 와이어리스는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을 지원하면서 티맵 같은 내비게이션은 물론이고 유튜브 등 OTT 앱을 자동차 디스플레이에서 전체 화면으로 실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동을 켜고 안전벨트를 맨 후에 출발할 준비를 마치면 어느 순간 부팅까지 끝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와이어리스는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유튜브 제품 중에서 대표로 손꼽히는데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필수 차량 용품에서 1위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거기다 전 세계 135개 국가에서 판매 중이고 누적으로 판매된 기기수만 40만 대 육박한다고 하니까 제품력 하나는 굉장히 끝내줍니다. 제품 구성은 본체, 사용자 매뉴얼, 케이블, C포트 젠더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자동차 포트에 USB 케이블 본체를 연결을 해줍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AAWireless 앱을 다운받아서 설치를 해주면 됩니다. 앱을 실행하고 기기 추가를 통해서 연결하면 끝! 굉장히 간편하죠. 본체 사이즈는 가로 세로 4.9cm 밖에 되지 않아서 자동차의 수납 공간에 쏙 넣어두어도 됩니다. 무엇보다 주렁주렁 선이 보이지 않게 되니까 굉장히 깔끔해서 좋더라고요. 초기 설정만 해주고 차에 시동만 걸면 바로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 시중에 비슷한 제품이 꽤 많지만 이 AA 와이어리스의 가장 큰 장점은 안정적이고 빠른 연결입니다. 기존에 다른 타 제품은 버벅거리거나 끊기는 현상이 많았는데 터널 같은 곳에 들어가면 신호가 잘 안 잡히는 문제도 있었죠. 그러나 이 제품은 훨씬 안정적이고 끊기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카카오 내비뿐만 아니라 티맵, 네이버 지도 같은 내비도 가능하고 스포티비, 멜론, 지니 등 스트리밍 앱 사용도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좋았던 점은 정차나 주차 중일 때 유튜브를 재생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 여러 종류의 테마 배경이 지원이 되는데요. 내 차의 인테리어나 ambient light에 맞는 컬러 배치 등 미학적으로 꽤 아름답게 연출을 해줄 수 있고 테마뿐만 아니라 다크 모드도 지원이 됩니다.
오늘 날씨가 어때?
구글 어시스턴트 지원이 되기 때문에 음성 제어를 통해서 기능을 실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운전 중에 내비게이션을 조작하는 것이 위험한데요. 목소리로 간단하게 원하는 기능을 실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음성 인식 정확도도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강력한 점은 AA 와이어리스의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유튜브 재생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유튜브를 재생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세팅이 필요한데요. 카플 홈페이지에서 FAQ 제품 관련 질문에 유튜브 사용 방법으로 들어갑니다. 사용 방법 페이지에서 페마오토 앱을 다운로드 받고 무시하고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기기 전원을 켜고 전용 앱을 실행한 다음에 톱니바퀴 설정에 들어가서 직접 전달은 비활성화, 개발자 모드는 활성화를 해주고 다시 재연결한 다음에 페마타 오토 아이콘에 들어가서 유튜브를 탭하면 바로 실행이 됩니다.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재생되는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끊김이 없고 꽤나 해상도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적의 비율로 담아내다 보니까 각 내비 종류에 맞춤으로 재생할 수가 있습니다. 굳이 태블릿 거치대를 연결해서 볼 필요 없이 내비로 충분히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무엇보다 유튜브를 켜놓은 상태에서도 내비를 함께 켜둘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을 꾸준히 사용하면서 만족도가 가장 높았던 점은 기본에 충실하면서 그리고 유튜브 재생까지 되면서 유튜브를 보면서 네이버 지도까지 열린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흥겹게 캐롤을
전용 앱을 실행하면 사용자 환경에 맞는 다양한 설정도 할 수가 있고 간편하게 꾸준한 온라인 업데이트와 전문적인 사후 관리, 기술 지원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25년 전 정상을 차지한 79번 가수 지한다리입니다.
2년간의 AS 지원도 가능하고 현재 이벤트 진행 중이기 때문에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AAWireless 합리적인 가격으로 한번 만나보세요.
너무나 멜로디지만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늘 머라이어 캐리의 노래만 했는데 올해는 달랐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부하.
그 덕에.